어떠한 일을 하는데도 그렇게 감사하는 마음이 소중합니다. 감사하고 고맙구나 하고 생각하게 되면 환희가 솟아오릅니다. 환희가 있으면 용기도 생기지요. 남에게 보답해 가자, 노력해 가자는 마음도 생깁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행복하다는 것이 많은 사람들을 보아온 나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또 배반해가는 인간에게는 이러한 감사의 마음이 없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감사하지 못하는 인간은 남이 자신을 위해 무엇인가 해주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남에게 의존하고 응석을 부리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해도 좋겠지요. 그러기에 남이 무엇인가를 해주지 않는다고 언제나 불평과 불만을 토로한다. 그리고 조금만 힘들어도 낙담하거나 토라진다. 그것은 자기 자신을 비참하게 만들고 불행의 미로를 헤매게 만듭니다. 남이 어떻다든지 아무것도 해주지 않는다고 불평을 하는 것은 기심의 밖에서 법을 구하고 있는 것이 됩니다. 결국 정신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은 자신이 하기에 달렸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가 라는 인간으로서 자립하려는 철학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철학이 바로 불법입니다. 우선 착실하게 제목을 불러 넘치는 생명력으로 일을 하여 직장에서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심의 실증을 보이는 것이 바로 불법 이해의 선구적인 길을 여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격려하고 용기를 북돋우며 사명의 종자를 싹트게 하는 작업은 눈에 띄진 않지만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 모두 좀처럼 그 존귀한 의의를 알지 못한다. 설령 알았다고 해도 힘든 작업이기 때문에 회피하려 한다. 그러나 신이치의 부동의 신념은 어디까지나 한 인간을 주시하며 인간을 믿으며 인간의 광채를 끄집어내는 것 이외에는 인류 평화의 새벽은 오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전통적으로 근면이나 노력을 일본인의 미덕으로 여겨왔지만 전후 시대는 그러한 의식이 차츰 희박해지던 시기이기도 했다. 특히 사람들이 자본가와 노동자라고 하는 대립의식을 강하게 갖게 되면서 노동자의 근로의욕도 쉽게 저하되었다. 그런 가운데 학회원은 일은 단순히 월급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더욱더 연마하는 인간 수행의 장이라는 직업관과 노동관을 키워왔다. 그것은 니치렌 대성인의 사관을 법화경이라고 생각하시라는 지남의 근거를 둔 삶의 자세였다. 사관, 즉 자신의 일을 법화경의 수행이라고 생각하라는 말이다. 또 학회원은 직장에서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 되어야 하고 신뢰를 얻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신심은 1인분, 일은 3인분으로 하라고 제2대 회장 도다 조세이는 지도했다.
니치렌 불법은 자타 함께 행복을 실현해가는 가르침이며 학회는 사회 번영과 개인의 행복이 일치되는 것을 목적으로 해왔다. 창가의 동지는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 자신의 일을 통해 사회에 공헌하자, 인격을 연마하자, 직장에서 승리자가 되자고 결의하고 솔전하여 일해왔다. 불법자라는 긍지와 신념 그리고 철학이 근로의 원동력이 되었던 것이다. 학회는 1962년 11월에는 300만 세대를 달성하고 올림픽이 열린 1964년 10월 말에는 500만 세대를 돌파하고 있었다. 이 멤버가 사회의 건설을 맹세하며 각자의 직장에서 제1인자가 될 것을 목표로 온갖 어려움에 도전하면서 발랄하게 노력해왔던 것이다. 거기에는 무수한 인간혁명의 드라마가 있었다. 오사카에서 컴퓨터 관리 기사로 일하던 22세의 청년이 있었다. 그는 공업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오사카의 전기회사에서 배선 설비를 하고 있었다. 신심을 시작하기 전에는 무슨 일에든 소극적이어서 직장에서 일을 하면서도 그것이 화근이 되어 괴로워해왔다. 그러나 1962년에 입회하여 학회 활동에 힘쓰는 가운데 직장에서 밝아졌네 하는 말을 들을 정도로 적극적으로 변해가는 자신을 실감했다. 그리고 자신감을 되찾았다. 더욱이 직장에서 없어서는 안 될 사람으로 라는 학회의 지도에 분기하여 맡은 일에도 혼신의 노력을 다했다. 그러한 그의 모습을 회사 상사가 지켜보고 있었다. 이윽고 그는 대기업 상사가 구입한 최신 컴퓨터를 관리하는 기사로 약 500명의 사원 가운데서 선발되었다. 그 자리는 일반적으로 대학을 졸업한 사원이 선발되는 직종이었다. 일이 어려워 많은 전문 서적을 공부하지 않으면 안 되었다. 제조회사인 미국 컴퓨터 회사의 파견 기술자가 하는 강습도 전부 영어였다. 그는 학회 활동을 끝내고 귀가한 후에도 심야까지 영어 회화와 기계 구조에 대한 공부와 기술을 습득하는 데 힘을 쏟았다. 자칫하면 좌절할 뻔했던 그에게 힘을 준 것은 동지의 격려와 이전에 야마모토 회장이 젊은 벗에게 보낸 벗이여 강하게 라는 시였다. 괴로운 직장일, 심야의 공부, 이것도 수행이다. 괴로움은 즐겁다. 군의 신념, 격려를 부처는 엄연히 지켜보고 있다. 그는 맹렬하게 공부를 거듭하며 훌륭하게 중책을 완수해 갔다. 학회원이 직장에서 승리의 실증을 낸 사례는 수없이 많다. 제철 공장에서 하는 단순 노동이 싫어 밤에 유흥에 빠져있던 청년이 신심을 시작하여 직장의 제1인자가 된 체험도 있다. 노동은 돈을 벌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배금주의 풍조가 만연해 있는 가운데 학회원은 노동의 새로운 의의를 찾아내어 사회 발전의 원동력이 되어갔던 것이다.
또 전후 19년 동안 농촌에서 도시로 이동하는 인구가 급증하고 있었다. 특히 도쿄로 인구가 집중하여 1962년에는 추계로 1천만 명을 돌파하기에 이르렀다. 1인 가구, 핵가족이 증가하고 아파트나 신흥주택단지가 늘어나면서 지역적인 연대감이 희박해지는 등 사람들의 외로움이 새로운 문제로 떠오르고 있었다. 그런 가운데 인간의 마음과 마음을 서로 맺어주고 격려와 희망의 네트워크를 넓혀온 것이 창가학회였다. 동지들은 민중 속으로 들어가 벗과 괴로움을 함께 나누며 행복을 바라는 마음으로 격려의 대화를 거듭해왔다. 또한 남녀노소가 모이는 좌담회는 인간 교류의 광장이 되었으며 마음의 오아시스가 되었다. 이러한 학회의 운동은 민중의 자립과 조화라는 새로운 공동체를 만들어내었고 민중의 힘을 이끌어내어 성장시키는 토양이 되었다. 나라나 사회가 번영해가는 원천은 민중이다. 결코 국가 권력이 아니다. 그 민중이 희망과 활력을 잃고 이기주의에 빠져 있거나 나태해져 있다면 모든 것은 쇠퇴할 수밖에 없다. 학회는 그러한 민중에게 힘과 용기를 불어넣어 주었다. 그러나 당시 학회가 하고 있는 일의 존귀함을 자각한 사람은 거의 없었다고 해도 좋다. 오히려 지식인과 매스컴은 학회를 모멸에 찬 눈길로 바라보고 있었다. 어서 전집입니다. 모든 일체 중생이 갖추고 있는 바의 불성을 묘호렌게쿄라고 이름하느니라. 그러므로 한번 이 경문의 제목을 봉창하면 일체 중생의 불성이 모두 불리어서 여기에 모일 때 자신의 법성에 법보응의 삼신이 함께 이끌려서 현출하는 것을 성불이라고 하느니라. 비유품에 가로되 그대 사리불마저 타경에서는 신을 가지고 들어감을 듣겠느니라. 하물며 타의 성문에 있어 서랴. 문의 심은 대지 사리불도 법화경에는 신을 가지고 들어갔으며 의사가 병자에게 약을 주는데 병자가 약의 근원을 모를지라도 복용하면 자연히 병이 치유되나 만약 약의 근원을 모른다고 해서 의사가 주는 약을 복용치 않으면 그 병이 낫겠느뇨. 약을 알든 모르든 복용하면 병이 치유됨과 같으니라. 금신에서 불신에 이르기까지 이 신심을 결코 퇴전하지 않으리라. 마가 오고 기가 올지라도 소란함이 없을지니라. 무릇 천마는 불법을 미워하고 외도는 내도를 싫어함이라. 기관지입니다. 고뇌에 쌓인 청년과 함께 도전하는 방법을 두고 기원 근본으로 나아가되 타인의 행복을 증대시키고 슬픔을 나눈다는 자비의 마음으로 대화해 격려를 이어가자고 당부. 또 격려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점은 이야기를 잘 들어 상대의 마음을 가볍게 해주는 것과 반드시 행복해질 수 있다는 확신을 안겨주는 것이라며 우정의 연대를 맺으며 기세 있게 승리해 환희의 파동을 넓히자고 호소했다. 광포 확대를 견인하는 힘은 단결과 신심의 지속에 있다고 강조하고 기원을 근본으로 자신의 경계를 여는 것이 곧 활약의 단결을 구축하는 일이므로 각 회관을 거점으로 광포를 이끄는 모범이 돼 벗과 함께 사명의 인생을 살아가자고 호소했다.
진정한 승리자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노력을 다한 사람이다. 온 힘을 다한 사람에게 영광은 빛난다. 자, 오늘 이날 독서는 이주일 씨의 생존의 조건입니다. 대지의 저자 펄벅은 선교사인 아버지를 따라 중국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다. 어느 해인가 그 지역에 심한 가뭄이 들었다. 아버지가 여행으로 집을 비운 사이 마을에는 백인이었던 펄벅의 어머니가 신을 분노하게 만들어 가뭄이 계속된다는 소문이 돌았다. 오랜 가뭄으로 마을 분위기는 흉흉해졌고 사람들의 불안은 결국 분노로 변해 저주받은 가족을 죽이기 위해 펄벅의 집으로 몰려왔다. 그런데 펄벅의 어머니는 생명이 위태로운 그 순간 대담한 행동을 했다. 집안에 있는 찻잔을 모두 꺼내 차를 따르게 하고 케이크와 과일을 접시에 담게 했다. 그리고 대문과 집안의 모든 문을 활짝 열고 아이들과 함께 거실에 앉아 사람들을 기다렸다. 거리에서 함성이 들리더니 사람들이 몽둥이와 칼을 들고 거실로 몰려왔다. 사람들은 굳게 잠겨 있을 거라고 여겼던 문이 열려있자 어리둥절해하며 방안을 들여다보았다. 이때 어머니가 말했다. 자, 어서들 들어오세요. 차 좀 드시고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어서. 어머니는 사람들에게 정중히 차를 권했다. 그러자 사람들은 멈칫거리다가 못 이기는 척 방으로 들어와 차를 마시고 케이크를 들었다. 천천히 차를 마시며 그들은 구석에서 천진난만하게 놀고 있는 아이와 어머니의 얼굴을 한참 바라보다가 그냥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다. 그리고 그토록 기다리던 비가 그날 밤 내렸다. 훗날 펄벅은 그날의 이야기를 들으며 어머니에게 물었다. 무섭지 않았어요? 무서워서 미칠 것 같았지. 그런데 어디서 그런 용기가 생긴 거죠? 절망했기 때문이야. 어머니는 언제나 그렇게 대답했다. 용기는 절망의 밑바닥에서 치솟는 것이라고. 죽음을 눈앞에 둔 절박한 상황이 아니었다면 도저히 그런 용기는 나지 않았을 거야. 이날은 아침 저녁 근행을 30분, 35분 했고 신인간혁명 어서 기관지 연찬을 했습니다. 아침 6시에 남자부 건줌 창제회 부도사를 맡았습니다. 자, 5시에 기상해서 6시에 운동하고 8시에 출근하는 아침 승리를 해냈고 신심 운동 공부 매일 47일차이며 영어 단어 10단어 암기 96일차, AC 한 스크립트 정리 9일차, 독서 한 구절 정리 16일차, 실무 한 토막 정리 3일차, 투자 한 기사 정리 19일차로 지속해 오고 있습니다. 이날의 신심 체험으로 직장과 직무에 앞서 먼저 실력과 실적을 쌓자 발심하는 체험이 있고, 환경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이 달라지고 나아지자 경외 혁명을 하는 체험을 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